국제경운기 부품용 구매문의 010-9215-6930 판매물품 국제경운기 부품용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전북 정읍시 북면 양천길 23 판매자 정은만물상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잘 가고 잘 서나 노후되어 누유도 있고 부식도 있으며 오래된 거라 부품용이나 시골에서 잠깐 잠깐 쓰시기 괜찮을 듯합니다. 판매 가격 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9215-6930 국제 경운기 부품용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